세력이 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 4로 병진을 통해 가지고 미국, 러시아, 스탄 8개국, 인도 이런 식으로 가지만 만약에 이 협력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네 나라가 더 추가가 돼서 합니다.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아까 제가 얘기했던 몽골도 있고 또 하나 일본, 대만, 그리고 베트남이 같이 참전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베트남은 같은 공산주의 국가지만 중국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에게 식민지로 남아있었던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중국의 침략을 우리나라와 가장 두 번째로 이제 많이 받았던 지역이 바로 베트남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 지금 중국의 남쪽이죠. 광저우 동쪽에 서쪽에 있는 그런 지역들이 원래는 베트남의 옛날 고유 영토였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 명나라 시대 때 남쪽으로 진출하면서 그 지역을 빼앗았던 것이죠. 그 지역뿐만 아니라 중국의 광둥성 지역과 하이난섬 일대까지 그들이 차지할 수 있다. 고토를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옆에서 많이 도와주겠다. 중국의 남쪽을 그대가 공격하면 우리는 중국의 동쪽, 그리고 러시아는 중국의 북쪽, 그리고 스탄 8개국은 중국의 서쪽, 인도는 중국의 서남쪽을 그렇게 할 거고, 대만까지 만약에 합세한다면 대만은 일본과 같이 등에 업어서 해군력으로 이제 중국이 동해 바닷가 이제 남중국해로 넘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해군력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대만은 옛 중국 고토를 회복한다는 명분하에 반드시 중국과 이제 회복 전쟁을 통해 가지고 중국의 동남쪽을 이제 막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4로 병진보다 더 어려운 8로 병진의 그런 외교적 압박을 추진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군사적인 피해를 하지 않도록 우리는 전쟁에 참여보다는 좀 외교적인 압박, 우리는 이렇게 대중전선을 형성하고 있으니까 절대로 우리를 건들지 말자. 우리는 그저 당신하고 경제적 압박을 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전쟁을 한다 그러면 그대들이 더 힘들어진다. 그런 걸 가장 개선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전쟁을 한다면 물론 소수의 피해자는 있겠지만 아까처럼 저는 제 공약 중에 형벌군 제도도 있고 또 외인 부대를 확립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북한과의 그런 흡수통일을 통해 가지고 전쟁 없는 그런 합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연변 지역에 있는 조선족들이나 그리고 만주 지역에 살고 있는 만주족들을 우리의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것도 중요합니다. 중국을 압박하여 우리의 가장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